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에 하나 일주일 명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목요일을 여는 자애명상을 안내할 한산입니다. 명상은 지금 여기에 밝게 깨어있는 것, 현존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할 자애명상의 자애는 팔리어 Metta에서 유래한 것으로 자신과 타인에게 자애와 사랑을 보내는 것, 자애와 사랑의 마음에 오롯이 깨어있는 명상법입니다. 자애명상은 불교 전통에서 비롯된 명상 기법으로 악의, 증오, 분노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자비심을 증진시켜 마음의 평화를 얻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제 같이 자애명상을 시작해 볼까요? 지금 있는 그곳에서 바르게 앉은 후 눈은 살며시 감습니다. 바닥에 닿은 양쪽 엉덩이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게 힘이 들어가는지 살펴봅니다. 정수리 위에 추가 달려서 위로 끌어당기는 것처럼 허리와 척추를 곧게 펴니다. 가슴을 활짝 열고 양쪽 어깨를 앞에서 뒤로 굴리면서 아래로 지그시 내립니다. 손바닥은 양쪽 무릎에 살며시 놓아도 좋고 두 손을 포개어 엄지가 맞닿도록 두어도 좋습니다. 심호흡을 3번 하겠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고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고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자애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자애를 나 자신에게 먼저 보낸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나 자신에게 자애와 사랑을 보냅니다. 마음속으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가 건강하기를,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안전하기를, 내가 원하는 바를 성취하기를, 내가 풍요롭기를, 내가 평화롭기를.
이 문구를 반복하며 가슴 깊이 느끼고 자신에게 따뜻한 감정을 보냅니다. 가슴에 양손을 얹어도 좋습니다. 활짝 미소를 짓고 있는 나 자신을 떠올려 봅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건강하기를, 내가 평화롭기를. 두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애와 사랑을 보냅니다. 가족, 친구, 지인 등 소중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에게 자애와 사랑을 보내며 마음속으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당신이 건강하기를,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안전하기를, 당신이 원하는 바를 성취하기를, 당신이 풍요롭기를, 당신이 평화롭기를. 이 문구를 반복하며 가슴 깊이 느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감정을 보냅니다. 한 명 한 명 환하게 미소 짓고 있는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당신이 건강하기를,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평화롭기를. 세 번째로 중립적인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잘 알지 못하지만 일상에서 마주치는, 스쳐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건강하기를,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안전하기를, 당신이 원하는 바가 성취되기를, 당신이 풍요롭기를, 당신이 평화롭기를.
자애 문구를 생각할 때 긴장이 된다면 심호흡을 하면 됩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네 번째는 생각하기도 싫고 불편하고 어려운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자애의 마음을 점점 키워왔기 때문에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에게도 자애의 마음을 선물할 마음의 공간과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의 평안과 자유를 위해서 자애와 사랑의 따뜻한 감정을 보냅니다. 가슴 속에 묻어두었던 싫어하고 미워했던 그 사람을 떠올려 봅니다. 당신이 건강하기를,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안전하기를, 당신이 원하는 바가 성취되기를, 당신이 풍요롭기를, 당신이 평화롭기를. 잘 하셨습니다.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떠올리기도 싫은데 행복하고 평안하게 미소 짓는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저항감이 올라오면 심호흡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이완합니다. 당신이 건강하기를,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평화롭기를. 마지막은 모든 존재를 대상으로 합니다. 앞에서 언급된 사람들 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를 향해 자애의 마음을 일으킵니다.
모든 존재가 건강하기를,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 열반을 이루기를. 이제 천천히 자신의 호흡과 몸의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나 자신과 모든 존재에게 보낸 자애와 사랑을 마음속에 간직한 채 눈을 뜹니다. 오늘부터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마음속으로 자애의 마음을 보내보세요. 직접 말로 하면 더 좋겠죠? 내 눈앞에 펼쳐진 세상이 자애와 사랑으로 가득해짐을, 이미 가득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